연예인들도 각자 저마다의 유튜브 채널을 가지고 있는 시대. 그러다 보니 각 회사에서도 브랜드 인지도 강화 및 상품 설명과 판매 등을 목적으로 유튜브 채널 광고를 진행 중인데요. 이제 읽는 것보다 보는 게 편한 시대인 만큼 동영상 재생 플랫폼의 수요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그중 85%가 유튜브를 통해 동영상을 시청하고 있다 하죠. 총 이용 시간이 카카오톡보다 2배 이상이라는데 그렇기 때문에 더 늦기 전에 유튜브 채널 광고를 하고자 하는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. 그렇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유튜브 채널 광고를 진행하시는 건 금물. 시장이 커지다 보니 구독자 및 조회수를 불법으로 증가시키는 대행사들이 생겨났고 구글에서는 이런 허수를 없애고 이를 위반한 채널에 제재 조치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와 조회수에 연연하지 않고 효율에 중점을 맞춰 진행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. 채널 운영과 관리만 잘 된다면 구독자는 자연스럽게 오를 것이고 그럼 당연히 바늘과 실처럼 조회수도 높아질 것이기 때문에 중요한 건 얼마나 양질의 컨텐츠를 업로드하는가 일 테죠. 그러나 영상 촬영부터 관리까지 직접 하기란 어려움이 많기 때문에 비용 부담을 줄이면서 또 광고의 효율은 높여줄 수 있는 광고 대행 회사와 함께 유튜브 채널 광고를 진행하심이 좋겠습니다. 이를 선택하실 때는 첫째, 실시간 모니터링이 가능하고 둘째, 피드백이 빠르며 유튜브에 대한 전문 지식이 있고 셋째, 효율적으로 홍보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려 후 선택하셔야 할 텐데요. 만약 어디가 좋은지 모르시겠다면 광고주마다 그에 맞는 마케팅을 제안하는 풍부한 유튜브 채널 광고 경험의 드림인사이트와 함께 합리적인 비용으로 불법적인 트래픽 작업 없이 진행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? 영상 촬영, 편집, 채널 로고 및 아트 이미지, 썸네일 제작까지도 한 번에 할 수 있는 유튜브 채널 구성 운영 관리가 가능한 회사입니다. 업로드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를 활용한 바이럴 마케팅까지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영상을 이슈화할 수 있을 곳이죠. 채널 세팅부터 댓글 관리까지 진행하며 위성 채널을 통한 최대한의 영상 노출 또한 진행될 수 있도록 하고 있으며 유튜브 검색 엔진 최적화까지 가능한 회사이기도 한데요. 도달 대상 타겟 그룹을 상세히 설정하여 홍보할 수 있도록 구글 Ads를 통한 광고가 가능한 곳이기 때문에 유튜브 광고 처음 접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은 곳이랍니다. 유튜브 홍보, 드림인사이트와 함께 시작해보시기 바랍니다.